애플님이 100만원 줬습니다. 컴퓨터 보태해서 사라고. 플님이 아프셔 가지고 여러분 채팅 못 합니다. 플님. 프로브가 내가 갇히면 내가 손해거든요. 근데 프로브 안 갇히잖아? 그러면 이거 한 사람이 손해. 그러니까 매너 파일런을 하면은 프로브가 갇히면은 내가 이득이고 프로브안 갇히면 제가 손해예요. 한 사람이. What man calls? What man calls? She house. What man calls? What man calls? For a doon. My life for Iron. He saw すいません <목소리> <목소리> 봐봐 여러분 나한테 지금 쓰리칼라가 오고 있어요. 어? 이 정도는 막아줘야 된다고. 어? 뭐야? 쓰리칼라 아니고 특칼라네요 나한테 헬프 안 하도 돼. 이런 거는 뭐 그냥 한 손으로 해도 막지 이런 거는. 이게 좀 우리 팀이 헬프 오죠. 이게, 이게 안 좋은 거야. 딱 보면, 아, 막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 공격을 가야지. 무조건 헬프 오면 안 돼. 질러, 한 마리도 안 죽었죠? 컨트롤하면 막는다니까. 좀더 쉽게 막니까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안 하도 쉽게 막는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공격을 가면 더 이득이지.

Chaos, thus I serve Chaos for a doon Chaos, for a doon, Chaos, for a dune. I long for combat. Isaacsu, Kao-Kola, I long for combat. But now calls. I long for combat. For a dude! Unbound cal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my shield! I long for combat! Lost us, sir! Infernal! Infernal! I long for combat! Oh Upgrade complete, Initiation. Commencing. warriors have engaged the alliance. Engage initiated Locked behind, sub For vengeance. Confirmed. For vengeance. Commencing. Locked behind, your warriors have engaged War. the enemy Mitora. Confirm.

すいません。 이 정도는 막아줘야지. 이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쳐들어왔으면 욕했다고 여러분 맞아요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7시 토스가 나라고 생각해봐 욕해 안해 욕하죠 난안해 이게 팀플이야 이게 한 명이 막아주면 한 명이 뭐 쳐들어가기도 하고 뭐 그런 거지. 막아주면 그냥 게임 이겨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세 명이 저한테 다, 다 쳐들어 왔잖아요 그럼 다 비어 있다고 세 명이 6시 가니까 끝나잖아 그냥 방금 최고의 판단은 7시 오지 말고 바로 6시로 갔으면 6시는 진작 죽었죠 그러니까 무조건 헬프가 좋은 게 아니야 공격 가 드세, 이그 노랑 이랑 갈색. <laughs> 나갈 의지가 없네요, 없이 벙커 바시에거 보니까. 아, 정말 시간 아깝게. 나갈 의지가 없어, 이그 사람. 향미장님 어, 어서오세요 애플님 오늘 아프셔가지고 어, 얘기 못하십니다 여러분 채팅 와 4번까지 있었어 와 아, 태권도이님 어서오세요 마린 겁나 많은데? 우리 마린? 한두 분이 죽은 것 같은데